구십 세까지 젊고 건강하게 살기를 모두가 원합니다. 딱 물 한 잔만 제대로 마셔도 충분한데요. 비싼 영양제나 보약 사드시지 말고 오늘 영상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연구를 해보면서 깜짝 놀랐으니까요. 찬물과 따뜻한 물을 언제 어떻게 마셔야 하는지, 그리고 항암과 당뇨 예방에 도움을 주면서 친구보다 십 년 더 젊어지는 물 활용법을 알아봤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정수기 물을 굉장히 싫어하셔서 생수를 사서 드십니다. 저도 보리차를 끓여 마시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집에서 물을 어떻게 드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은 여러분의 댓글을 보고 물에 넣어 마시면 건강에 좋은 것을 가져오겠습니다. 물을 적게 마시면 암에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는 이미 오래전부터 있어 왔는데요. 그런데 무작정 많이 마신다고 좋은 게 아니었습니다. 특히 체질에 따라서, 예방하고 싶은 질병에 따라서 따뜻한 물과 찬물을 모두 활용하는 기술이 필요했는데요. 그 해답은 의외로 쉬운 곳에 있었습니다. 첫 번째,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찬물을 마시면 좋은 시간은 그리 길지 않았습니다. 하루 단 한 번 딱 한 잔의 찬물을 마셨을 때 노화 시계를 거꾸로 되돌릴 수 있는 비밀부터 살펴볼 거고요. 두 번째는 마치 변기에 물을 내리는 것처럼 노폐물을 시원하게 배출시키는 물이 있다고 하는데요. 약 없이도 면역력을 높일 수 있는 획기적인 방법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물과 섞어서 마시는 것만으로도 암과 당뇨 예방에 도움을 준다는 두 가지 재료입니다. 정수기물이 최악이라고 주장하는 이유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찬물을 많이 마시면 건강이 나빠지고 암에 걸린다는 말은 거짓말입니다. 한국인들이 전 세계에서 차가운 물을 제일 좋아하는 민족인 거 아시죠? 한겨울 커피숍에서 차가운 커피가 더 많이 팔리는 나라는 한국밖에 없답니다. 하지만 한국, 스위스, 일본은 세계 삼 대 장수 국가로 불리죠. 찬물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니라는 겁니다. 사실 외국에서는 찬물을 마시고 싶어도 그럴 수가 없었거든요. 유럽처럼 뿌연 석회수밖에 없다거나 어디처럼 물에 흙이 섞여 있다거나 더운 나라에서는 기생충 때문에 무조건 끓여 먹어야 되니까요. 옛날 어른들이 냉수 먹고 속 차리라는 말을 하신 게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특히 아침에 시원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는 게 영양제를 먹는 것보다 더 큰 활력을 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는 스위치를 켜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항상 삼십칠 도 정도 체온을 유지하는 정온 동물에 속하는데요. 그래서 음식을 먹고 에너지를 태워서 계속 열을 내줘야 됩니다. 신진대사 과정을 통해서 이 작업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신진대사 활동도 자연스럽게 둔해지기 때문에 아침에 시원한 물을 마시는 건 이제 다시 공장을 가동한다는 일종의 신호 같은 겁니다. 찬물을 마시면 일시적으로 체온이 살짝 내려가니까 그걸 다시 끌어올리기 위해서 몸이 깨어난다고 생각하면 쉬운데요. 그렇다고 해서 벌컥벌컥 원샷을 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너무 차가운 물이 한꺼번에 많이 들어가면 소화기관하고 주변 혈관이 위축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찬물은 딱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면 충분하고요. 일 분 동안 천천히 조금씩 나눠서 마시면 갑자기 뱃속에서 놀라는 일이 없겠죠. 하루 종일 얼음장같이 차가운 물만 마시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체온이 낮아지면 신진대사가 둔해져서 노화 속도가 느려진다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만 저녁 때는 따뜻한 물을 드시는 게 좋은데요. 하루 종일 음식물을 소화시키느라 고생한 우리 위장에게 좋은 선물도 되고요. 특히 중요한 건 면역력 때문입니다. 사람의 체온보다 따뜻한 물을 마시면 자연스럽게 몸도 따뜻해지는데요. 체온하고 면역력은 아주 밀접한 연관성을 갖고 있습니다. 체온이 일 도 올라가면 면역력이 오십 퍼센트나 높아지는 효과가 있고요. 반대로 체온이 일 도 떨어지면 면역력이 삼십 퍼센트나 줄어든다고 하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혈관 부피 때문입니다. 체온이 떨어지면 혈관 부피가 줄어들면서 수축이 되니까 혈관을 타고 다니는 혈류량도 줄어든다고 하죠. 혈류량 감소는 때에 따라서 세포 건강을 해치는 요인이 될 수도 있는데요. 만약 여러분들이 음식 배달 주문을 했는데 평소에 십 분이면 오다가 한 시간 넘게 걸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하루 이틀이면 오던 택배가 일주일 걸리면요. 열받죠? 세포 입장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 산소나 영양분이 빨리빨리 안 들어오니까 면역세포가 제대로 활동하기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물 때문에 암이 생길 수도 있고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암세포가 증식하기 가장 좋은 체온이 삼십오 도라는 연구 결과도 나왔는데요. 암세포랑 싸워야 되는 엔케이세포는 낮은 체온에서 제대로 활동을 못합니다. 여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높은 체온을 유지하는 것이 암세포를 굶겨 죽인다고도 볼 수 있는 거겠죠. 그런데 따뜻한 물이 좋다는 게 펄펄 끓는 뜨거운 물일수록 좋다는 의미가 절대 아닙니다. 국제암연구소가 섭씨 육십오 도 넘는 뜨거운 물을 발암물질로 규정했기 때문인데요.
식도암 발생 위험이 여덟 배까지 높아진다고 하니까요. 끓는 물에 찬물을 조금 섞어서 굳이 불어서 식히지 않아도 될 때 드시기 바랍니다. 물에 레몬즙을 넣으면 노화를 늦추고 암을 막아줄 수 있는 물로 바뀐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신선한 레몬을 직접 짜놓는 방법이 제일 좋겠지만 즙으로 짜서 파는 제품을 쓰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레몬에 들어있는 리모노이드라는 성분이 항암작용을 하는 걸로 알려졌기 때문이죠. 몸에 좋은 약은 입에 쓰다는 말 들어보셨죠? 레몬 하면 신맛이 제일 먼저 떠오르겠지만 사실 그 뒤에 쓴맛도 보통이 아니거든요. 레몬에서 쓴맛이 나는 게 리모노이드 때문이라고 합니다. 혈당을 낮추고 내장지방을 줄이고 싶다면 물에 볶은 우엉을 넣고 드시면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모래밭의 산삼이라고도 부르죠. 우엉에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이 중성지방 배출에 도움을 주면서 식이섬유 덕분에 포도당 흡수 속도를 조절하면서 결국 급격한 혈당 상승을 억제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식욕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도 하니까 아무래도 식사량을 조금 줄이면서 소식을 하고 다이어트를 원하는 분들한테도 하루 한두 잔 드시면 도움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 정수기 물이 좋냐, 생수가 좋냐, 아니면 물을 끓여 먹는 게 좋냐, 말들이 참 많은데요. 한 가지 분명한 건 정수기 물은 약한 산성으로 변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생수나 수돗물에는 원래 알칼리성 미네랄 성분이 들어있는데 정수기는 필터나 역삼투압 방식으로 이걸 다 걸러내기 때문입니다. 물론 다른 음식을 통해서 충분한 미네랄을 먹고 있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미네랄이 부족하다면 물 대신 마실 수 있는 보리차 티백 같은 걸 넣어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생수는 풍부한 미네랄 성분을 갖고 있긴 하지만 플라스틱 쓰레기가 많이 나와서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우리 후손들한테 깨끗한 지구를 물려주기도 해야 되고 지구가 건강해야 사람도 건강해지니까요. 오늘은 사람 몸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물을 보약처럼 마시는 방법하고 조심해야 하는 게 어떤 건지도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물에 넣어서 먹으면 좋은 재료에 대해서도 살펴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부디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맞이하시는 모든 날들이 건강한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